인터넷으로 볼 때는 분명히 이게 아니었는데 막상 받고 보니 전혀 다르다. 인터넷 쇼핑을 많이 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겪어본 일이다. 오는 26일 트로트 가수 박군과의 결혼을 앞둔 방송인 한영 역시 신혼용품을 준비하다가 비슷한 일을 겪었다. 한영은 22일 인스타그램의 사진에선 커 보였는데 라고 난감함과 함께 그릇 사진 2개를 올렸는데 깔끔하고 세련된 모양이다. 한영은 당연히 밥공기라 생각했으나 받고 보니 사이즈가 너무 작아 간장 종지였나 보다며 쇼핑 실수로 그릇 준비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한영과 박군은 지난해 SBS FiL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를 통해 인연을 맺은 후 연인으로 발전했으며 오는 26일 가족들만 초대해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다. 한영은 1998년 슈퍼모델 선발대회 출신으로 2005년 그룹 LPG 멤버로 데뷔했다. 박군은 2019년 한잔해로 데뷔해 SBS 미운 우리 새끼, 채널A 강철부대 등에서 활약했다. 곽상아 콜론 쌍거, 쿼게 터프포스트, 케야.